<laughs> 안녕하세요, 유땡입니다. 오늘 형이랑, 지금 형 안 나왔는데 형이랑 이거 염색 해볼 건데 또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형은 염색을 하고 저는 눈썹에 뭐 어디 뭐라 해야 되지? 호피무늬? 호피무늬로 여기 색깔 검게, 색깔 검게 이렇게 해서 한번 색깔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
먼저 상품 소개해주세요.
이거는 이제 저기 마트에서 파는 <laughs> 그 퍼퓸 염색이라고 하는데 어, 이 염색약 냄새가 좋아요. 그래서 퍼퓸, 퍼퓸 염색인 것 같아요. 똑같이 크림이긴 한데 일단은 깔게요. 일단 말이 너무 길어지긴 하는데 일단 이거 모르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 두 개 여기다 짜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 열어야 되나요? 아,
아, 여기서 헬스충 보여주나요?
네. 그냥 굉장히 힘들지 않게. 음. <laughs> 오케이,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섞으면 되겠죠? 이걸로 섞는 거예요?
네. 섞어주세요. 비비면.
이렇게?
아니? 어.
음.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저 염색 한 번도 안 해보는데 첫 염색을 눈썹에 해보네요. 잘 섞이게 해주겠습니다. 이거 뭐 옷에 막 뭐 할 필요 없겠지?
그치. 광고인가요?
광고 아닙니다. 여러분들 광고 아니고요. 미장센 광고 주세요. 염색 항상 할게요, 맨날. 광고 주시면. <laughs> 자, 이제 어느 정도 비벼진 것 같아요. 바로 해볼까요?
네.
일단은 이걸 눈썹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먼저 하고 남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응.
먼저 염색을 하고.
오케이.
여러분들 지금 하나 샀는데 <laughs> 지금 <laughs> 이거 보세요. 지금 <laughs> 실수로 새치용을 사버려가지고 지금 이거 염색이 안 될 것 같아요.
저도 했거든요. 사천구백 원이나 샀는데 염색약이 없거든요. 브릿지 되게 생겼어요.
오케이. 와씨.
안녕하세요. 유댁이 사촌 형.
이제 곧 유튜브 할 겁니다.
아, 사촌 형입니다.
병자돌림.
병자 돌림으로 저희 유튜브 할 거니까 많이 부-, 관심 부탁드립니다.
병자돌림.
<laughs> 이거 있었는데?
뭐? 아, 제 눈썹, 제 예쁜 눈썹으로 예쁘게 해주세요.
입니다. 야,
여기 옆에 많이 묻었어.
어, 조금 남아있거든요.
지금 거울이 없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큰일 났어요. <laughs>
여러분 재밌게 원하십니까?
여기 대고 있을까? 여기 대고 있을게요. 제가 손.
오케이.
어, 뭐야, 봉지 있었어?
<laughs>
어디 있었어?
여기 안에 있어.
아, 진짜? 이쁘게 해주세요.
네.
아, 느낌 이상해.
이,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. 눈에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.
굉장히 큰일 나요.
아, 진짜 큰일 나요.
상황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. 저 이거 맹구 눈썹 될 것 같거든요.
<laughs>
<laughs> 큰일 났어 우리 형. 어떡해. 아,
자, 가운데 비워주시고요.
이거 과연 염색이 될지 한번 믿고 해보겠습니다. 이거, 아, 이거 새치가 아니었으면 아마 됐을 텐데.
<laughs> 이거 살에 지금 염색되면 큰일 나거든요.
아씨. <laughs> 저 지훈이 염색 제대로 되겠네.
<laughs> 망했거든요 지금. 눈 뜨면 안 돼요.
<laughs> 예, 네, 안 뜨겠습니다.
아, 잠시만 물티슈 가져오겠습니다.
지금 흘러내릴 것 같거든요. 지금 눈에. 아! <laughs> 아! 왼쪽 눈 못 뜨겠어요. 아. 여러분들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. 진짜 진짜 큰일 납니다. 지금 눈에 들어갈 것 같은데. 아씨. 아. 됐나요? 오케이.
아니 아니요.
아직 안 됐어? 아, 느낌이 따갑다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약간. 아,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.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진짜 눈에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아요. 아, 이거 씨, 운전면허 학원도 가고 이거 다 가야 되는데.
네, 저 회사 가야 돼요.
<laughs> 됐어? 거울 어딨지?
보, 보라색 눈썹인 것 같은데.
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, 보고 올게요.
여기 여기.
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지금.
주셨네 이거.
일단은 머리 최대한 안 묶게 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 영상을 킨 이유가 이것 때문이 아니라 여기 소개할 채널을 하나 만들 건데 병자돌림이라는 채널이고, 그 컨셉을 약간 잔잔한 것도 있고 재밌는 것도 하면서 이제 뭐 몰카도 할 수 있고 먹방도 할 수 있고, 최대한 어떤 컨셉이냐면 정확히 말해서 어 이제 사장님 아들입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사장님의 아래라 해야 되나?
동생.
동생, 사장님의 동생인 저희 아, 아버지의 아들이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일월 달에 회사를 갑니다. 이제 그 회사를 가서 컨텐츠를, 네, 지게차도 닦고, 이제 영상에는 안, 안 나올 텐데 지게차도 닦고 하지만 그래도 저녁에 최대한 짬을 내서 재밌는 영상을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게차 닦아요.
왜 병차돌림이냐면 제 옛날 이름이 유병진이고 형 이름이 유병헌인데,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이 이제 병자돌림이에요, 남자들이.
아,
그래서 병자돌림이라는 <laughs> 채널로 한번 진짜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월달 되면 이제 봉인 해제도 되고 할 것도 많아지니까 뭐 최대한 거기 시골이거든요. 농촌 라이프도 찍고, 그리고 지게차 일하는 것도 찍고, 시내 나가서 재밌게 하는 것도 찍고, 뭐 재밌게 영상을 많이 만들겠습니다. 편집도 항상 맨날 해서 매일 올릴게요. 매일 올려야 뭐 구독자도 빨리 오르고 좋으니까.
자, 이제 염색 후로 돌아오겠습니다.
하...
너 따갑지?
나 약간 뭔가 여기 눈썹에 박하향 바른 것 같아. 박하.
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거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.
어쩐지 사천구백 원이더라.
원래 얼마야?
<laughs> 원래 만 오천 원.
만 원. 아.
퍼, 거품 염색은 만 오천 원이던데.
하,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진짜. 씨. 아, 영상 매일 올려야겠는데.
영상?
둔, 평택까지, 평택까지 얼마나 걸릴까? 아산에서.
평택까지 한 시간 걸리는데. 아니, 한 시간도 안 걸려. 삼십 분이면 간다.
잘 평택 가는 게 더 놀 것 많고 그러니까. 아니면 놀 땐 평택 가서.
저 이제 군대 구십삼 일 남았거든요. 구십삼 일 후에 컨텐츠 기대하세요.
구십삼 일 후 해병대 지원했거든요. 해병대 가기 전에 이제 제가 동생으로서 굉장히 멋있게 단정하고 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
Let's get it. Let's get it.
저 뻘검 형이랑 똑같은 팔찌 살 거거든요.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 리뷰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
뒷머리도 망했냐?
여러분들 염색하고 왔어요. 이건 닦고 왔는데 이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지금 살이 된 건지 눈썹이 된 건지 몰라요. 이거 지금 큰일 났어요. 여러분들 그래서요 망했습니다.
야, 안녕하세요.
어? 형 밝아지니까 뭐 색 나오는데?
아, 저 옆에 보니까 이게 다 얼룩덜룩 하더라고요.
<laughs> 덜렁덜렁하네요.
브릿지 했거든요.
아, 형 그래도 바, 빛에서는 머리 색 나온다.
아, 아, 그래?
어, 레드로. 살이 됐습니다. 눈썹이 아니라 살이 염색이 됐어요 지금. 이거 저 한 빡빡 닦았거든요. 이거 헤러 세, 세 번을? 근데 하, 와, 한 번 잘 안 닦여요. 여러분들 눈썹 염색 하지 마세요.
나 두, 두피 빨개?
하더라도 미용실 가서 하세요. 아, 빨갛진 않아.
어.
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나중에 만들어질 채널 그 병자돌림 채널과 유დეგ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.
Out there.